버이로 안녕하세요. 유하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오늘 가을 축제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가을 축제 심볼리 루돌프, 골드시티, 그리고 카렌짱 SSR, 나리타 브라이언 SSR, 그리고 배포 유키노 비진 SSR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월 16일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픽업 육성마 2마리, 서포트 2종이 새로 픽업이 되고 이벤트 서포트 1종이 배포가 됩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육성마와 서포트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짧게 가질까 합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립니다. 가을축제 심볼리 루돌프 골드시티 3성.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심볼리 루돌프와 골드시티는 걸러도 무방한 픽입니다. 따라서 jewel에 여유가 없으시다면 대체 육성마들로 jewel을 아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을축제 루돌프, 속칭 한조 루돌프는 전열인데 수초클 망게임이라고 불리는 이 말딸에서 수초클, 수르젠, 초코봉, 클구리에 밀리는 성능이며, 가을축제 골드시티는 추후 역병마 활용성이 있긴 하지만 역병마는 이외에도 쓸 게 많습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축제 심볼리 루돌프, 네, 중장거리 범용마죠. 일단 고유기부터 봅시다. 어스름이 물러서는 떠들썩한 화살. 최종 코너 이후 전열에서 발동하는 속도 고유기입니다. 추가 조건으로 자신이 추격 대상이 되어야 발동합니다. 즉 최종 코너 이후 순위 조건, 그리고 챔미 기준 1에서 4위랑 추격 대상 조건을 만족해야 발동하는데, 속도 상승이 0.35, 1000m당 5초의 지속시간을 가지는 속도기입니다. 평범한 속도기처럼 보이지만 순위 조건이 40% 이하여야 하고, 그리고 자신이 추격 대상이 되어야 되는 조건 때문에 아무래도 전열 도주 선행이어야 발동이 좀 원활한 편이고요. 장거리에서는 전열이 힘을 쓰기가 어렵고 결국 중거리나 마일에서 써야 되는데, 중거리와 마일은 도주 선행 모두 타 대체 픽보다 티어가 살짝 아래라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초기 스킬은 그 외에도 가을 우마무스메, 스태미너 킵, 안쪽 코너 여포 3종이 있고, 각성 스킬은 직활강, 여유만만, 선행 직선, 초가을 강풍이 있습니다. 초가을 강풍은 가을 우마무스메 상위 레어 패시브고요. 스피드 60에 파워 60을 올려줍니다. 이벤트로 비오는 날 빠져나갈 준비 선행 코너를 획득 가능합니다. 보유 패시브가 스콜피오의 저격, 초가을 강풍이랑 비오는 날이지만 이 한 번의 채미를 위해 jewel 투자를 할 거를 생각한다면 가을 채미도 이번이 마지막이거든요. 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평점 5점 만점에 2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축제 골드시티 삼성, 마일에서 장거리까지 뛸 수 있는 선행선임마입니다.
일단 고유기부터 봅시다. 겟다운. 최종 코너에서 중단에서 경합 시 발동하는 복합 고유기인데 순위 비율 30에서 70%, 챔피언스 미팅 기준 3에서 6위, 옆쪽 가로막힘 2초 이상, 그리고 속도 0.25에 가속 0.32, 1000m당 5초 상승하는 복합기입니다. 고유기 성능은 무난하게 좋은 편인데요. 그렇지만 역시나 선행에선 클구리 등 성능 픽에 밀리는 편이고, 선입이란 각질 자체가 1tier였던 적이 거의 없는 약세 각질이기 때문에 뭐 역병 레어 스킬을 보유해서 일부 챔미에서 역병마로 채용을 할 수 있긴 하지만 그 외의 채용각은 저는 조금 힘들다고 보는 편입니다. 초기 보유 스킬은 비오는 날, 포석, 조용한 호흡, 각성 스킬은 선입의 요령, 포진, 선입 코너, 잠복 태세고요. 이벤트로 획득할 수 있는 스킬은 오기, 10만 마력, 추월 확정 태세 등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한 성능이고 쿨피옵에 포함 일부 챔미에서 최강 픽은 아니지어도 쓸만한 경우가 종종 있는 괜찮은 육성마입니다. 역병마로도 채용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필수 픽이냐고 물으면 저는 그건 아니라고 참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평점 5점 만점에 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렌짱 지능 SR이고요. 그리고 나리타 브라이언 스탯 SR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둘 다 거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엄밀히 말하자면 카렌짱은 성능 픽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지만 다른 대체 지능 서폿으로 대체가 가능하고, 서폿은 풀돌을 해야 제 성능을 내는데 그에 비해 쓰임새가 좀 제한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자세한 스펙 리뷰 들어갑니다. 카렌짱 지능 SSR 준비 완료라는 레어 스킬을 줍니다. 레이스 중반에 결승점을 향해 준비를 갖춘다. 단거리 스킬이고요. 단거리 중반에 발동하는 포지셔닝 스킬이고요. 포지셔닝 0.035, 그리고 가속 0.3, 지속시간 1000m당 3초의 효과를 가집니다. 단거리에서 쓰려면 쓸 수는 있지만 단거리 챔미 자체가 제한적이고, 중반 포지셔닝 스킬, 물론 가속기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속의 효과를 볼 수도 있지만 중반에 발동합니다. 획득 가능 스킬로는 단거리 직선, 스프린트 기어, 작전 준비, 선입주저, 교란이 있고요. 연쇄 이벤트에서 앞지르기 금지와 장난 끝이야, 그리고 준비 완료 혹은 실패 시 작전 준비를 획득 가능하고, 획득 가능 스킬 랜덤 이벤트에서는 후방 못 받기가 있습니다. 고유 효과는 컨디션 효과 증가와 레이스 보너스 증가가 있는데, 포함해서 다른 서폿과 비교를 해서 보자면 특기율이 높은 게 특징인 서폿입니다. 특기율이 65로 높고요. 레이스 보너스 10으로 무난하고 성장치는 트레이닝 성능은 평범한 편입니다. 특기율 이외의 특장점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네요. 돌파별 성능입니다. 지능 보너스가 생기는 1돌과 레이스 보너스가 완성되는 3돌도 괜찮은 가성비 돌파 횟수라고 생각이 되고요. 트레이닝 성능도 1, 2돌과 풀돌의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보시면 트레이닝 성능이 현재의 지능 3대장에 딱히 우월하지는 않은 점, 단거리 챔미에서 기운각이 있긴 하지만 레어 스킬이 중반 포지셔닝 스킬이라는 애매함, 특기율과 레보 등의 장점이 있다는 점을 들어서 평점은 5점 만점에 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리타 브라이언 스태미너 서폿이죠. 후딱 보고 넘어갑시다. 한 줄기 질풍은 직선 속도기고요. 현재는 쓰레기입니다. 속도 0.35, 지속시간 1000m당 0.9초입니다. 1주년 밸런스 패치 때 지속시간 2.4초로 늘어나긴 하지만 아무 직선에서나 터지는 점이 그대로라서 최종 직선에서 발동되면은 킬 포인트를 날리는 거죠. 획득 가능 스킬은 힌트로는 시계방향, 우회전, 좋은 위치 뒤따르기, 외곽 추월 준비, 안쪽 코너 여포, 중거리 직선, 중거리 코너, 장거리 직선, 영양 보급, 그리고 연쇄 이벤트로는 템포업과 한 줄기 질풍, 획득 가능 스킬, 랜덤 이벤트로는 고독한 늑대가 있습니다. 고유 효과는 트레이닝 효과와 특기율 증가가 있고요. 스킬 보너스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 트레이닝 성능 자체는 보시면 평범합니다. 돌파별 성능은 아래와 같은데 스킬 보너스가 붙는 1돌, 특기율이 완성되고 레이스 보너스가 붙는 3돌 정도가 가성비 라인으로 고려 가능할 것 같고요. 뉴트랙 시나리오 생각한다면 레이스 보너스가 완성되는 풀돌을 써야겠지만 뉴트랙에서 스태미너 서폿을 잘 안 쓰죠. 향후 스탯 서폿의 자리는 제한적입니다. 레어 스킬도 value가 높지 않고 트레이닝 성능도 평범하기 때문에 저는 평점 5점 만점에 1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볼 것은 유키노 비진 근성 SR 배포 서폿입니다. 이벤트 배포 서폿 중 똑똑봉이랑 마블러스 썬데이 파워랑 함께 없으면 제일 꼰 배포 3종입니다. 접으신 유저라도 추후 복귀할 예정이 있으시다면 이벤트 부스터 모드를 사용해서라도 풀돌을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곡선의 소믈리에는 곡선 가속기고요. 현재 한섭 기준으로는 중반에 발동하기 때문에 무효지만 벨페 후 종반에도 발동이 가능해져서 도박성 가속기로 활용이 됩니다. 획득 가능 스킬로는 겨울 우마무스메, 나카야마 경기장, 물고 늘어지기, 중거리 코너가 있고요. 연쇄 이벤트에서 눈 오는 날 장난 끝이야 곡선 소믈리에를 받을 수 있고 랜덤 이벤트로 코너 가속을 받습니다. 타 가챠 서폿과 비교해도 딱히 밀리지 않는 성능이고요. 배포 서폿이기 때문에 돌파별 성능 비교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닝 성능도 괜찮고 근지 메타가 이용되는 뉴트랙에서도 레이스 보너스 10%라서 쓸만하고 겨울 눈 오는 날 패시브의 세트도 종종 챔피언스 미팅에서 이용됩니다. 레어 스킬 곡물리에도 1주년 이후 도박성 가속기로 이용되기 때문에 평점 5점 만점에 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축제는 정말 고민되는 뽑기 라인업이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과금러들을 제외하면 추후 뽑아야 될 육성마와 서포트를 생각해서 참고 넘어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배포 근비진 꼭 풀돌하세요.
최대한 주얼 아끼셔서 오래오래 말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립니다. 유바!
ハピハピダリン321 GO ウキウキハニー321。